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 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AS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또 중고차 필요하신 분이 자, 밑에 댓글에 차가 필요하다고 또 달아주셨네요. 유지비 잘 나오고 하차감 좋고 승차감도 좋은 차량, 게다가 중형차 말고 대형차 필이 나는 차, 자, 이런 차 1,000만원 이하로 추천해 주세요. 그리고 신차가 대비 70에서 80% 이상 감가된 차량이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님이 말씀해 주신 대형차는 아닌데 대형차급 차를 소개해 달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일단은 뭐 기름값이 싸야 된다고 하셨고, 그리고 하차감도 살려야 된다고 하셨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랜저 HG LPG 차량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랜저 HG LPG 차량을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당연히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저희 수원에 그랜저 HG LPG 차량 총 몇 대가 있는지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을 하면 자, 86대가 나오네요. 자, 그 중에서도 가성비 좋은 차량을 제가 말씀해 드릴 건데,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그랜저 HG LPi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를 원한다 하시면은 자, 첫 번째 차량이 있습니다. 요거 395만 원이에요. 와, 이 차량이 신차가가 대략 3천만 원 저렴한 될 겁니다. 근데 판매 가격은 395만 원, 정말 저렴하죠. 오, 완전 무사고네요. 통풍 시트도 있고 하이패스도 있네. 사제로도 물론 달렸고요. 자, 이 차량 연식 2015년식, 외관 컬러는 보신 바와 같이 깔끔하죠. 상품화 작업이 끝난 차량입니다. 어디 하나 기스난 데도 없어 보이고요. 실내 컨디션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성능 보시면 근데 이 키로수가 보시면 48만 6천입니다. 거의 50만 다 돼가네요. 자, 용도 이력도 있고요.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습니다. 키로수가 48만 6천인데 미세누유도 없어요. 그래도 나름 뭐 관리는 잘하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은 왜 저렴한지, 왜 395만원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지 파악을 해보니까 키로수가 거의 50만이 다 돼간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무조건 싸면 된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395만원짜리 그랜저 HG LPi 차량, 이 차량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저는 뭐 키로수 많은 거를 뭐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추천하진 않고요. 지금 이 차량이 2011년도에 제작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 12년, 한 13년 됐죠. 그러면 정상 키로수가 1년에 2만 키로씩 한 24만 키로수가 정상 키로수거든요. 근데 저는 한 15만 아래로 한번 추려서 추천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자, 15만 아래로 검색하면 30대가 나옵니다. 자, 이 중에서도 괜찮은 차량, 이 별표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골라놨어요, 미리. 자, 괜찮은 차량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말씀해 드리지만 이 차량들은 거의 3천만 원 초중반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판매 가격 보이시죠? 729만 원이에요. 약 75% 이상 감가가 된 차량들이에요. 그랜저 HG LPi 렌터카 이그제큐티브 trim이고요. 연식 2012년식 키로수 14만 7천 킬로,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14만 7천 킬로, 용도 이력도 없고요. 자, 하지만은 사고는 살짝 있어요. 자, 휀더, 후드, 라디에이터 서포트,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이기 때문에 운행에는 당연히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여기 보시면 실린더 블록 오일 pan 미세 누유 있어요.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나머지는 누유 부분 전혀 볼 수가 없고요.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 상태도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실내는 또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네요. 어우, 좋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예요. 깨끗해요. 자, 살짝 연식이 있다 보니까 살짝 사용감은 보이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전혀 볼 수가 없는 차량. 자, 세월이 10년이 넘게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가죽 시트 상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나쁘지 않고요. 자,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자, 전자파킹 오토 홀드도 있고요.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도 있네요. 자, 2열에 수동 커튼도 있습니다. 옵션 너무 좋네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 싸제로 헤드업도 있네요. 뒤쪽에 armrest 보시면은 열선 시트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자 50에서 60% 정도 돼 보이고 휠 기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깨끗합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신차가 대비 약 75% 이상 감가가 됐고요. 지금 판매 가격 729만원에 준비했습니다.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은 차량입니다. 자, 두 번째 차량입니다. 자, 그랜저 HG LPi 렌터카 프라임 트림 완전 무사고고요. 상태 최상급이라고 적어놨네요. 경정비 완료, 내역서까지 있다고 하십니다. 하이패스 있고요. 순정 내비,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까지 탑재되는 차량이에요. 옵션도 좋네요. 자, 판매 가격 790만원 준비했고요. 연식 2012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짧습니다. 12만 5천 킬로 달리고 있는 차량. 자, 성능 기록부 보시면 12만 5천 킬로 용도 이력 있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오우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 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고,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자, 핸들 쪽에 보시면 자, 핸들 열선도 탑재되어 있네요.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자, 공기압 체크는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 자, 양쪽으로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자, 암레스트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시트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오, 휠 기스도 없어요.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정말 콩알 만한 거 하나 있고 그 외에는 없습니다. 너무 깨끗해요. 타이어 트레드 70에서 80% 이상 돼 보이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 완전 무사고에 경정비까지 완료가 돼 있다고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순정 내비, 하이패스, 디멘션 하이엔드 사운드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12만 5천 킬로. 자, 이 차량 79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리지만 저한테 차량을 구하시면 성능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분 추가 비용 없이, 자, 모든 부품 100% 추가 비용 없이 AS 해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LPi 렌터카 이그제큐티브 트림이고 무사고고 썬루프도 있네요. 파노라마 썬루프, 내비게이션, 통풍 시트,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판매 가격 870만원에 준비했고요. 연식 2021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짧죠. 11만 2천 킬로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부 보실게요. 11만 2천 킬로고 용도 이력도 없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는 아니고요. 자, 도 단순 판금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단순 판금이기 때문에 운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자, 보시면 같이 프레임 쪽에는 데미지 없습니다. 그리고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 상태도 좋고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자, 실내 색상 보이시죠? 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2열도 마찬가지로 깔끔하죠. 자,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전혀 없고요. 연식 대비 키로 짧은 거 보이시죠? 11만 2천 킬로 너무 좋습니다. 자, 핸들 열선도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마찬가지고요. 자, 내비게이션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자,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뒤쪽에 sunshade까지 탑재되어 있네요. 자, 파노라마 썬루프죠. 자, 전동 시트 운전석, 그리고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60에서 70%고, 자, 휠 컨디션 여기 보시면 살짝 이거 뗀지 기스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이 기스 정도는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흰색 바디고요. 그리고 실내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 파노라마 썬루프가 탑재되어 있었고 통풍 시트도 있었어요. 자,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량, 이 차량 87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LPi 렌터카 이그제큐티브 트림, 완전 무사고에 파노라마 썬루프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네요. 판매 가격 950만원이고요. 2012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13만 6천 킬로. 성능 기록 보실게요. 13만 6천 킬로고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이분 참고해 주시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너무 좋아요. 자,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자, 센터 fascia 대시보드 정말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너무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자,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있고 뒤쪽에 sunshade, auto hold, 전자 파킹까지 또 추가로 장착되어 있네요.
자, 하이패스 블랙박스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 정말 깨끗하고 선명 잘 나오고요. 자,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있고요. 2열 상태도 너무 좋고, 자, 후방 카메라도 너무 잘 나오네요. 자, 여기 핸들 열선 있고 핸들 사용감도 이 정도면 뭐 상당히 깨끗합니다. 자, 휠 기스도 나름 깔끔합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도 60에서 70% 이상 돼 보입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완전 무사고고요. 검정색 바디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장착가 되어 있는 차량이었어요. 자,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상당히 짧았고요. 자, 판매 가격 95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다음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LPi 렌터카 모던 트림 완전 무사고고 파노라마 썬루프 추가 옵션 들어갔고요. 입고 경정비까지 완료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자, 뒤 assist arm 그리고 핸들 커플링 교환까지 했다고 합니다. 깔끔하다고 적어놨고, 자, 판매 가격 990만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가격 990만원. 자, 연식 2014년식 최초 등록이 2013년 11월 6일, 연식 대비 키로수 짧아요. 13만 7천 킬로. 자, 성능 기록 보시면 자, 14만 7천 킬로고요. 용도 이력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하지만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없습니다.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물 당연히 없고요. 자, 양쪽으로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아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너무 깨끗하고요. 자, 양쪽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 보고 계시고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 자, 2열 가죽 시트 상태 나쁘지 않아요. 자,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자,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도 깨끗하고요. 자, 2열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자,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휠 기스도 나쁘지 않아요. 깔끔합니다. 타이어 tread 70% 이상 돼 보이고요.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완전 무사고였고요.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었고, 자, 약간의 수리를 했습니다. Assist arm 그리고 핸들 커버링 교환했다고 적어놨습니다. 자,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도 상당히 짧고요. 자, 990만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마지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000만원 살짝 넘어가서 조금 오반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차가 너무 좋아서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랜저 HG LPi 장애인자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내비, 후카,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최저가라고 적어놨고요. 특 A급. 자, 흰색 컬러의 브라운 시트, 더군다나 파노라마 썬루프, 이 삼박자가 갖춰져 있다. 이런 차들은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차량들입니다. 자, 판매 금액 1,050만원에 준비했고요. 연식 2014년식 키로수 10만 킬로 달리고 있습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아요. 자, 성능 기록 보시면 10만 킬로 정도 달리고 있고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 완전 무사고는 아닙니다. 후드, 휀더, 라이저 서포트 단순 교환 있어요. 하지만 프레임 쪽에는 데미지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자, 외관 컬러는 흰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좋고요. 어디 하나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 tread 70% 이상 돼 보이고요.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 야, 브라운 시트 보세요. 깔끔하네요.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센터 fascia 대시보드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 자, 양쪽으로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스마트키 2개까지 확보가 되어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도 들어가 있네요. 자, 브라운 시트 너무 깔끔하고 이쁘죠? 자, 시트 상태도 좋아요. 자, 2열 상태도 너무 좋아요. 진짜 특 A급 맞는 것 같습니다. 핸들 상태도 깔끔하고요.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자, 2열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크루즈 기능도 탑재되어 있는 차량. 자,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고요. 아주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깔끔하고. 자, 이 차량의 장점, 일단 흰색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 그리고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차량 상태가 너무 좋았어요. 타이어 트레드도 많이 남았고, 자, 옵션도 너무 좋았어요. 자, 이 차량 특 A급으로 보여지고요. 자, 연식 대비 키로수도 짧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오늘 1,050만원에 자, 이제 마지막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기름값 정말 싼 그랜저 HG LPi 차량을 준비해 드렸고요. 자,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지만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자, 성능기록부 상에 안 되는 부분 추가 비용 없이 모든 부품 100% AS 해드릴 것을 약속해 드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구매하세요. 자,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다, 나는 이런 차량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럼 제가 그 중에서도 상태 좋고 가성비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